억만장자의 일기장을 분석했더니 매일 아침 이런 습관이 있었습니다. 일반인은 아침에 소셜미디어부터 확인하지만 부자들은 목표 설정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부자 습관은 5시 30분 기상입니다. 포브스 선정 100대 부자 중 92%가 매일 6시 이전에 일어납니다. 이른 아침 시간은 방해 없이 자신에게 투자할 수 있는 황금 시간대입니다. 이 습관을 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취침 시간을 30분 앞당기고 알람을 침대에서 멀리 두세요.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면 뇌가 깨어납니다. 단 3일만 시도해보세요. 두 번째 부자 습관은 감사일기 작성입니다. 오프라 윈프리, 워렌 버핏 같은 성공한 기업가들이 매일 실천하는 이 습관은 긍정적 마인드셋을 형성하고 기회를 발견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. 이 시행 방법은 간단합니다. 작은 노트를 준비하고 매일 아침 3가지 감사한 일을 적으세요. 건강해서 감사합니다보다는 활기차게 운동할 수 있는 건강한 몸에 감사합니다처럼 구체적으로 표현하세요. 마지막 부자 습관은 목표 시각화입니다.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매일 1분간 목표를 시각화하는 것만으로도 성공 가능성이 42% 증가한다고 합니다. 부자들은 아침마다 자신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그려봅니다. 올해 가장 중요한 목표 한 가지를 선택하고 눈을 감은 채 그 목표를 이미 달성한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해보세요. 그 순간의 기쁨과 성취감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. 두뇌는 현실과 상상을 구분하지 못합니다. 오늘부터 부자 습관 도전해보세요. 실제 이 세 가지 습관을 실천하고 단 3주 만에 업무 효율 증가하고 갑작스러운 승진 기회까지 얻었다고 합니다. 내일은 은행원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돈 버는 방법을 공개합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놓치지 마세요. 돈슬립과 함께 부자되기 프로젝트 계속됩니다.